어느 날에 그대가 내 가슴에 와 닿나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 당신을 그리며 헤매요. 사랑해선 안 될 사랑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있는가 눈을 뜨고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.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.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. 정되지 못한 내가 더 미워. 자, 이 노래는 이제 감정 싸움이죠. 이런 노래는 무슨 싸움이요?
감정.
자, 주먹 제발. 저 봐요. 어느 날에 시작. 어느 날에 그대가 시작. 그대가. 잘하신다. 다시 한번. 저만 노래를 안 하고 계속 웃기만 한다. 저런 현상은 무슨 현상이냐면 참 좋은 현상이다. 다시 한번. 제발 감정을 어 감정 넣을 때 선생님 얼굴을 봐주셔야 돼요. 용안을 봐주셔야 돼요.
왕의 얼굴.
저 여러분들 다 많이 말 많이 안 하게 좀 말려줘. 오늘 아무래도 말 실수할 것 같아. 좀 이따 귀한 손님도 오는데. 자, 봐요. 어느 날에 그대가 시작.
어느 날에 그대가
내 가슴에 와 시작.
내 가슴에 와
닿나 시작.
손 들어봐요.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 시작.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. 나 그렇게 할 줄 알았다? 그게 아니고 없는 게 아니고 없는 음, 음이 그러잖아요. 없는 시작. 없는. 또 들어봐요. 내 마음이 아니고 마음 시작. 마음. 이해됐어요? 네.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. 음악은 이렇죠. 시작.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. 당신을 그리며 헤매이네. 시작. 당신을 그리며 헤매이네. 그건 하지 마요. 여자분들이 그 이쁜 여자들이 가면 추접스러워. 추석, 추석 밑에 그런 거 한다. 추접스러워. 여기는 안 하잖아. 왜 안 하죠? 뭘 알아야지. 자, 손 들어봐요. 손 들어봐요. 자, 사랑해선 안 될 사람 시작.
사랑해선 안 될 사람.
내가 더 잘 알면서 시작.
내가 더 잘 알면서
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할 수 있겠어요? 시작.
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
어떤 분은 자꾸 할 때 이런다. 자꾸. 그래가지고 내가 어머니 환불시켜 드렸어. 수준이 우리하고 안 맞아. 그리워 자꾸 여기를 누르고 있어. 여기 지금 이해가 못하는데 자꾸 이거 속 터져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시작.
그리워 자꾸 어떡하나.
끌리면 손 높이 들어봐요. 잊는다. 시작.
잊는다.
눈을 꼭 시작.
눈을 꼭.
어머니 거기 눈썹이고 여기 눈을 꼭 시작.
눈을 꼭.
감으면 그대 시작.
감으면 그대.
손 내밀어봐요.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. 손 내밀어봐요. 시작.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. 손 또 들어봐요. 옆에 짝한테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계속 노래만 나봐봐요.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요것만 계속 하면 돼. 시작.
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
보고 하세요. 보고 짝꿍. 잠깐 눈 찔러. 다시 손 들어봐요. 자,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 시작.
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.
저리가 저리가 날 시작.
저리가 저리가 날
내버려둬 시작.
내버려둬.
시간이 갈수록 시작.
시간이 갈수록
울게 될까봐 시작.
울게 될까봐
두려워 시작.
두려워.
저 봐주세요. 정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. 준비. 자, 우리 중간팀만 시작. 정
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.
우리 이건 이거는 전속 가수가 불러야 될 것 같아. 전속 가수. 자, 정떼지 시, 시, 아, 시 일어나가지고 저분은 항상 일어나야 되는 것 같아. 바지도 올려주시고. 자, 시 준비. 시작.
정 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.
아, 아마도 그 여자분이 경기를 일으켜서 정을 못 떼지 않나 싶어요. 다시 시작. 정 못한 내가 더 미. 우리 이쪽 좀 한번 기회 줍시다. 시작. 우와. 어머니 혼자 시작. 정떼지. 떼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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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 주세요. 어느 날에 그대가 내 가슴에 와닿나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 당신을 그리며 헤매네. 시작. 사랑해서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있는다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뻔한 듯 미소로 다가오네.
시작. 있고 싶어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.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. 정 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. 자, 이절 손 잡아주세요. 옆에 짝한테 브루스 한번 치던가. 여러분 큰 소리로. 사랑해서 안 될 사랑 내가 더 잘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. 있는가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. 셋, 넷. 셋, 넷. 내버려둬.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. 정 못한 내가 더 미워. 재밌어요?